예, 우리 오늘은 시편 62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해바라기는요, 항상 해를 바라보잖아요. 해바라기가 살아갈 때 필요한 에너지를 태양에게서 받기 때문에 해바라기는 항상 태양만 바라봅니다. 아침에는 태양이 떠오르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또 저녁에는 태양이 지는 서쪽을 향하여서 태양을 따라 얼굴을 돌리죠. 미물에 불과한 해바라기도 자신이 태양이 없으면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태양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라봐야 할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으며 어디에서 힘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죠. 우리의 육체를 살게 하는 힘, 에너지는 음식에게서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음식들은 우리의 죽음의 순간을 조금 뒤로 연장시킬 뿐이고요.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살게 하는 에너지를 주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돈으로 사는 존재도 아니고요. 명예로 사는 존재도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있으면 있는 대로 고통스럽고 없으면 또 없는 대로 고통스러워요. 돈은 없으면 없는 대로 고통스럽고요. 돈이 있으면 또 있는 대로 고통스럽다고 해요. 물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음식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분명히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로만 사는 존재들은 아닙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죠. 사람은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이신 말씀이 주어져야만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해바라기처럼 하나님만을 간절하게 바라봐야 하죠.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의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늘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길이죠. 다윗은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도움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이 자신의 도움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죠. 시편 62편의 상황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하여 쫓겨가는 상황이라고 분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배경을 알 수는 없지만 시편 62편에서 다윗이 처한 상황은 굉장히 곤란했던 상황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돈과 권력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자신의 도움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더욱 선명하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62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후에 다윗에게 더욱 선명하게 보이는 것은 하나님만이 반석이요 하나님만이 구원이고 요새라는 겁니다. 돈도 사람도 힘도 권력도 자신에게 진정한 구원이 되지 못하고 진정한 힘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다 잃어버린 후에야 더욱 선명하게 깨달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오직 하나님만 바라미요 라고 말이죠. 하나님도 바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삶에 필요한 믿음이 바로 이런 겁니다. 믿음은요, 하나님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이 믿음입니다. 돈도 사람도 지식도 스펙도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만 필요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요 반석이요 구원이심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사람이요, 어떤 한 가지만 바라보면요, 좀 바보 같아져요. 그것 외에 다른 것이 보이지 않는 거죠. 그것 외에 다른 것이 그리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저 여러분이 그것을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잠잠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십자가 그늘 아래 있는 참된 평안과 만족이 주어질 겁니다. 그 샬롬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